이게 모두 보던 분들이구만. <laughs> 아이고, 그럼 설인사부터 먼저 드려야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겠어. 어이구, 저기 앉은 저 여섯 놈은 작년 설에 봤을 땐 새기던 게 글쎄 얼굴에 잠이 푹 난 거 보니 시집 갔구만. <laughs> 예, 아무튼 예, 두벌 고사 말고 저래 오늘 쌍들라고 싫으면 말랐어. <laughs> 아, 가만있자. 그런데 이 영감들 어찌 된 일인가? 아직도 나타나지 않는 거 봐이 필경 듣던 소문과 같겠다. 예? 어떤 소문이 있던가 말입니까? <laughs> 예, 그 훈춘의 뚱뚱보 김영감은 아, 대지발쪽이란 지내 자시고 혈압 올라가서 부 맞았단 말이 있었대다. 예.
<laughs> 응원 고사하고 지난 한 해 쌀만 해도 내 몸무게가 10분이나 더 줄었습니다. 예.
아이고, 나타났구만.
야, 열아가 예.
아이고, 올라가봐요. 그나저나 부 아이 맞았다 천만 다행이요만.
야.
어쨌든 주인은 하고 주의해.
아, 걱정 마. 지난 노인운동대회에서 씨름을 1등해서 비둘기 표 자전거까지 탔대.
아이, 뿔부재요. 그렇게 힘을 쓰다가 혈압이 탁 올라가는 날이면 자전거가 아니라 오토바이라도 쓸데없다.
예.
아, 끝나고서 한영 가면 어떻게 되니? 못 봤어?
뭐 봤어? 그 듣자에 그 티티부리 한 말 듣기더라.
무슨 말?
그 작품 문제에 걸렸던 말이 있어.
야, 아, 미시게라.
저 영감들이 저게 이 숱한 사람들 앞에서 무슨 사들 저렇게 하는가?
아이고,
야, 이게 억울하다, 억울해,
한영 갔나요?
옳구만. 그 주제에 또 나타난 걸 보이 옅은 비우정파요.
야, 비우장파이 옳소.
어째.
<laughs>
비유장판! 도대체 누가 그따위 허튼 소리를 외치며 돌아치오? 야? 누가?
아, 어째 나하고 큰 소리요? 난 방금 저 김영감께서 소리 쳤소리라.
옳지. 옳다. 그런 일이 아니라. 어젯밤 꿈속에서 아슴푸레 들은 소린데 누군지는 딱히 모르겠다.
얘기 잠꼬대를 하고 돌아치는 거야. 야, 과연이야, 쓸데없는 데다 신경 쓰는 바람에 또 머리 한 연암대는 빠진 것 같아.
그나저나 남녀가 지난해 그 집 형세가 어떻어?
야,
물론 좋겠지. 야드드한 노친까지 옆에다 적 앉혀놓았겠다.
그래?
저 정적은 말해서 좋기는 한데,
어째 대답이 시원체이타.
좀 무병하지 못했어.
야, 나이가 원수로구나.
무병체이타.
아이 남영계 보기에 숙대가 지약해도 그 정도편이 뭔지 모르고 살자 있습니다. 예.
야야야, 박달나무에도 정수대가 있다는데 그땅 쑥대 다 보여.
아, 내가 아는 게 아니라 우리 노치 알았단 말이오.
노친?
아, 오란가만에 좋은 노친 얻었다고 자랑하던 게 어째?
야,
벌써 고장이 생겼어? 어?
아이고, 보나마나 돈에 허기를 쓰고 쇠처럼 불에 깼지.
아, 그래. 무슨 배가 했어?
저 다리를 했어.
저도.
야,
아이, 늙은 노친도 저 다리를 하는가?
병이 나가리겠어, 그요.
아이고야.
응.
아, 그런 게 아니라 저 꼭지에 뽀드라지가 생겼는데, 야.
어째? 오더라지?
야, 아, 그래서 아마 한 달 반은 잘 고상했다.
그 말에도 그 당해요.
아이고, 한바탕은 노친이 잊어버릴 뻔했어.
아, 그랬으면야, 아, 이 남영개미 정신 호래비가 됐지. 제따오 이제 어디 가서 그만으로 놓친 얻는다고.
아이고, 꿈에라도 얻을까?
어째? 그 너 어째 그야?
이 영감들 나를 알기를 어떻게 하오?
어째?
내놓고 말이지. 내 지금이라도 장가를 간다면 세계 장가라도 갈 자신.
예?
아이고야.
예? 그나저나, 아, 지난해 안부인 알루토의 수입이 퍽이나 감소됐겠소?
비록 우리 노친 젖은 가물이 들어 말랐지만 우리 집은 여전히 저풍령이요.
야, 저 풍년이라?
저 풍년이다.
야, 지난해부터 야 우리는 야 염소 전문호로 됐어. 야,
오, 그래, 염소조지 풍년이다 이런 말이지.
그라.
아, 그래, 지금 염소 몇 마리나 있어?
52마리 있는데 매일 평균 80여 분의 젖을 짜네.
저런 저런 천하야 대단하다야.
자, 보. 내 얼굴도 작년보다 얼마나 포동포동한가. 그리고 살결도 분통처럼 희재요. <laughs>
<laughs> 정말 그러고 보니 남영개미 나체 감정버섯도 많이 없어진 것 같다.
그러니까 80년대 노인들은 그만큼 야 미적 관념이 있어야 한다.
그래.
그래.
그래서 나는 야 우리 집에서 놓친 거 할게 매일 아침 우유에다 세수라. <laughs> 그리고 동네에서 나를 염소 아바이라고 부르지.
예? <laughs> 아, 그럼 한영, 우리도 한번 그렇게 불러볼까?
염소 아바이. 야, 불러보지 뭐.
야, 저 염사바이.
염소 아바이. 네. 아무 개 불러도 줬어.
그래.
피부에 낯가리 위에 최고라는데 웃음 좀 하지마 흔들흔들하거든.
그래, 해마다 더 정정해지겠구만. <laughs>
야, 확실히 이 9년 동안 변화가 대단하오.
그럼,
우리 이 좋은 세월에야 21세기까지 살아보기요.
아, 21세기라. 그럼 이제도 한 12해가 있는데 그렇게 살 수 있을까?
그래.
어허, 우선 살 수 있다 하는 자신심을 척 가지고요.
그래.
그리고 우리 그 생활 그 방식도 좀 고쳐야.
그렇지.
어때요?
어떻게 고치는가 하면요, 그렇게 나태해서는 아니죠. 절조 있는 생활하되 이런 게. 자, 선생님 말씀대로 일찍 자고요. 아침 일찍 일어나 세수하고요.
어머니 지우시 밥 먹어요.
나는 뛰어서 운동장에 가지요. <laughs> 그런데 사람이야. 그 살면서 그 알지 않은 법이 있었으면 얼마나 좋겠어.
그러게 말이야.
야,
글쎄, 이렇게 상심하고 너무 근심할 필요는 없어.
야,
그 우리 영길시만 놓고 보더라도야, 그 근 100여 개 개인 진료소를 제외하고라도 연변병원을 비롯해서 결핵병원, 흉과병원, 그리고 결핵병원, 그리고 시병원, 시중의원, 그리고 부유보건병원까지 있는데야.
아, 뭐 부유보건병원이라는 걸 무슨 병원?
부유보건병원,
야,
돌기 치는 병원이요.
아, 뭐이라? 아, 그래 볼길 맞고 가만히 있는단 말이야.
아이고,
볼기쳐도 거저 친 게 아니라 까꾸를 세워놓고 살짝 치워.
저는 아, 나는 그 죽을 병이 들어서 난 그 병원을 아이 가겠어.
영감은 가 보자기도 봐도 아이죠.
어째?
그러나 꼭 있어야 되는 병원인데야, 이런 병원이요. 오늘 이 시각에도 새 생명이 태어났느라고 으아 하고 신호를 알리는 갓난 애기 울음소리요.
야, 이러고 뭐야? 아, 난 이번에 연기를 올 때 확실히 인사 이전보다 달라졌다.
인사해라.
무슨 인사? 그 전에 연길 서서 저 후춘에서 연길까지 버스를 타고 오자면 계속 엉덩방아를 쩌는 지금은 아득히 펼쳐진 아스팔트 길이라.
그래. 그렇지.
그 빤빤한 얼음강판에서 발길을 타더야. 신세스레 어제 이게.
아이고, 나는 어찌겠어.
예.
어제.
지난 9월에 내 코 미용 수술을 하느라고요. 연길에서 비행기에 척 앉았는데 세척한 후에는 북경 천안문 앞에서 척척 걸어다녔어.
어이구, 북경까지
야,
아, 어디 보기.
갔댔는가? 저런 이 코여자 이름.
그 토끼 어디 코 수술해서 저 토끼 코처럼 허물허물한 게 확실히 밑장감이 난다.
아이고, 그리고 새해는야 우리 노친의 눈까지 쌍거풀을 할리다.
<laughs> 자야.
저런 천하야 할 거 다 한다.
내일은 저 용유니까 용눈처럼 활짝 이거 막 이래.
저 말이죠.
<laughs>
졌어 졌어. 용 얘기가 났으니 말이 용이 충천한다고. 우리 영길이 시내에도 8층짜리 전보정사가 참 하늘 꿰뚫고 일어났는가 하면 영길시 시장은 지금 우리 매개 호에다 전화를 놔줄 궁리를 한답대.
야야.
아따! 아, 그렇게 되면 내 썩자 그래놓고 항영감께서 드르르 전화를 거게 되면 항영감 우리 집에 술 마시러 오겠다.
어이구, 술 안주야. 동북에서 제일 큰 저 서시장에 제일 많지.
아, 그래? 나도 작년에 서시장 한 바퀴 휘 돌아봤는데, 야, 그 대단하더라, 야. 야.
어이구, 전년이면 옛날이요.
어때?
그 앞에다 또 그 동쪽에다가 야 3층짜리 졌는데 그 안에는 별의별 게 없는 게 없어.
야,
신는 거 입는 건 다 걷어치우고.
야,
아? 그 도깨짐승 고기만 놓고 보다야 쇠고기, 돼지고기, 그 개고기, 토끼고기, 닭고기, 게사이고기, 오리고기. 아이고 숨차.
아, 가만있어. 숨 돌려. 그 다음에 내 물고기에 대해서 내가 말하지.
야,
붕어, 잉어, 서호, 백년어, 항어, 성어에다가서 모산미치, 버들개, 돌조개, 뼈돌치가 있는가 하게 되면, 아, 또, 아, 술안주에는 왕이라고 부르는 오징어까지
그렇지. 저렇게나. <laughs> 야, 그래.
야, 너 가지수만 들어도 배가 터질 것 같다, 야.
있겠어.
야, 야,
에이구야, 그냥 그뿐인가? 김영감처럼 생긴 대구가 착 자빠져 있는가 하면 요 남영감처럼 생긴 마른 맹태도 꼿꼿이 서 있어요.
야.
<laughs>
아, 이 한영감처럼 생긴 물고기는 없어.
어째 어째서?
없어, 없어, 없어.
한영만배 짝지지 않은 대가리 뺀질뺀질 문어가 있지.
아, 변했어. 시대가 변했어. 정말 이러고 보니까, 아, 그 우리로치 막내 딸은 그 해산할 때 일이 생각나.
막내딸이라 꺼나 그 명월이를 말아.
야, 아, 그래. 우리 맹월이 올해 14살이니까 딱 14년 전 일이지.
그렇지, 14년 전이라.
14년 전이라 가만히 있자. 그때는 하루 세 끼를 강내국수를 먹을 때.
그래.
그라.
아, 우리로치 맹월이 해산하고, 저주 먹이자 저주 짜이글세 강대국수가 쭉 나오지.
야, 하여간 형태는 또치. 저 개가 당의 11기 삼중전의 이후 이 시대는 정말 천지개벽의 시대로 됐단 말이오.
봐서 낸다 이마.
80년대는 들끓는 시대라.
아, 어느 시대는, 아, 그 곱돌장생이 감지자 이끌 대책이 있습니까, 그.
어허, 10년 대동란 시기에는 곱돌 장사계가 끄는 게 아니라 그것도 어렇게 했어. 하지만 지금 우리 시대는야 개혁 개방으로 들끓는 청춘의 시대란 말이요.
아, 그렇어야.
<laughs>
현실을 놓고 봐도야 모든 일에서 젊은이들 앞장에 서서 척 나가는 게 또한 시대의 그, 특징인 것 같아.
응. 특징 확실히 그래, 확실히 그래.
낸칭화마.
어이구야, 중원 늘었다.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연변 가면 다리 좋게 말이지.
아, 이건 또 무슨 똥딴지 같은 이런 소리요. 오케이라는 건 야 영어인데 그 우리말로 말하면 좋다 이런 뜻이요.
얼쏘.
무엇이나 뭐이나야. 이 그래도 우리 노래를 부른데야. 이 한영감은 초갈 사람이 없지.
아,
무슨? <laughs>
<laughs> 그 엎드린 김에 저리라고. 날 한곡 좀 불러보.
아이고, 이 숱한 사람들 앞에서 늙은 게 중요하지.
에이,
아하, 늙은이 노래가요. 한국도 부르라.
야, 부르.
야.
아이고, 그럼 저 부끄러운 대로 난 한곡 좀 불러본다.
내려.
<clears throat> 내 노래에 맞추어 북장구 울려라.
울려라.
고락을 함께 나눈 평생의 길동무. 길동무 우리의 머리빨 백발이면 어떻소?
길동무. 어떻소?
허허 백발 할미꽃도 봄에 피는 꽃이라.
호호백발 할미꽃도 봄에 피는 꽃이라.
노래하며 살면은 젊어진다.
젊어진다.